띠별로 알아보는 운세를 봐드릴게요. 십이월 사일 목요일 운세송 시작! 쥐띠는 순발력 발휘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요. 소띠 드디어 결실의 날. 승진 합격 목표 달성해. 호랑이띠 카리스마 돋보여. 리더십 발휘 기회 만나. 토끼띠 감정 기복 있어요. 용띠는 야망이 불타올라 큰 목표 도전하기 좋아. 뱀띠는 평상심 유지해요. 건강관리 더 신경 써요. 말띠는 활력이 넘쳐나 새로운 도전 시작해봐. 양띠는 현실 문제 직면해 균형 잡고 전진해요. 원숭이띠 창의력 대폭발 혁신 제안 주목받아요. 닭띠는 시간 관리 완벽 계획한 일 모두 완수해. 개띠는 신뢰 우정 깊어져 친구 도움으로 해결돼. 돼지띠 식복이 터지는 날 맛있는 모임 기다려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찾아가는 운세송 구독하고 매일 아침에 만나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